안녕하세요. 주식스텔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차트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 가장 많이 쓰이는 그런 차트 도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1, 2부로 나눠서 오늘은 1부로 차트상에 있는 차트 도구, 지금 제가 이거 화면을 확대해 놨는데 이 확대된 화면 이 내용을 바탕으로 오늘은 강의를 해드리고, 2탄은 2부는 지금 여기 중간에 보이시는 차트 툴바, 차트 툴바 같은 경우는 이런 거는 HTS 실행시키면 뭐 상단이나 좌측이나 우측에, 지금은 가로로 배열이 되어 있는데 좌측이나 우측에 있을 때는 세로로 배열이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차트 도구, 차트에서 이 아래쪽 하단부 보시면, 이렇게 차트 분석할 수 있는 이런 모양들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가 뭐 겹치는 부분도 있는데, 차트 툴바하고 겹치는 부분도 있는데 그렇지 않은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같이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일부로 차트상에 있는 차트 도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런 차트 도구를 보시려면은 아래쪽 차트 하단에 보시면은 네모 표시가 있습니다. 네모 표시가 있는데 이거를 클릭하시면 위에 확대된 화면과 동일한 화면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게 총 선택이, 이게 전부가 선택이 되는 게 아니고 선택이 제한이 있어요. 이게 제가 한번 우선 체크를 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까지 되는지. 지금 20개, 제가 알기로는 이게 25개가, 예, 맞네요. 25개. 25개까지밖에 선택이 되질 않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해서 이걸로 제가 한번 적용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눌러서 확인을 누르시면은 차트 하단에 방금 전에 제가 체크했던 이 왼쪽에 보이시는, 위쪽에 보이는 이런 것들이 체크가 되죠. 여기서 가장 많이 이제 쓰는 것들 보면은 우선 뭐 수평선, 일단 수평선 같은 경우는 지지 저항을 체크하는 데 유용하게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수직 추세선, 수직 추세선은 잘 쓰진 않습니다. 그냥 현재 차트가 어디가 기준이 되는지 그럴 때 쓰고, 직선 추세선은 말 그대로 추세, 차트의 주가의 흐름 또는 지지 저항을 이용할 때 씁니다. 수평 추세선은 이거는 뭐 지지 저항밖에는 체크를 할 수가 없고요. 직선 추세선은 차트의 시간적인 흐름에 따라서 나타나는 지지 저항과 그리고 주가의 흐름까지도 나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모두 지우기, 이거 지금 뭐 잘 보이진 않는데 보시면 지우개에 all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모두 지우기, 그리고 화면 배열, 지금 차트, 여기 차트 외 아래쪽에 지표들을 나타냈을 때 이거를 아래로 할 것인지 세로로 표현을 할 것인지 쓰는데 뭐 이것도 잘 쓰진 않습니다. 실시간 돋보기는 차트를 확대할 때 이런 때 보여주고요. 우선 제가 하나씩 제가 많이 쓰는 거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지금 많이 쓰는 것 중에서 수평 추세선. 제가 수평 추세선은 아까 지지와 저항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 수평 추세선 아래쪽에서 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수평 추세선을 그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수평 추세선을 그은 데를 보시면은 앞쪽에 쌍봉을 만들었던 지점이라든가, 그리고 지금 쌍봉을 만들었던 지점을 주가가 돌파를 하고 이때 강한 힘이 붙었죠. 강한 힘이 붙으면서 돌파를 하고 밑으로 흘러내리면서 다시 앞쪽에 쌍봉을 지지를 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이제 저항이죠. 저항이 되지만 나중에 뒤로 갔을 때는 이게 지지가 작용이 되는데 이쪽 부분에서 지지를 못하고 그대로 밀리게 됐죠. 밀렸는데 보시면 앞쪽에 저항 부분을 돌파하고 지지했던 부분에 다시 지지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뒤에 어떻게 변화됐는지 체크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좀 지지를 해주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걸 지우고, 아까 지우개, 이걸 누르면 차트 안에 그렸던 모든 게 다 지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수직 추세선, 수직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런 식으로 수직과 수평을 이렇게 같이 쓰셔도 괜찮습니다. 수직과 수평, 어떤 차트에서 어느 부분이 지지와 저항이 되는지 이런 식으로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직선 추세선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 수직이던 수평이던 대각선 다 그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엠플러스라는 종목의 지지를 이런 식으로 그어보면은 여기에서 어떻게 지지가 나오는지 보일 겁니다. 그래서 하나, 둘, 상승하고 내려간 다음에 여기서 한번 지지가 나오고 올라가고 빠졌을 때 여기서 살짝 한번 또 지지가 나오죠. 근데 여기서 난 더 보고 싶은데 차트가 더 이상 갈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지우를 지우고 이 종목의 지금 추세를 이렇게 긋고 싶은데 더 이상 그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럴 때 할 수 있는 방법이, 차트상에서 돋보기를 클릭을 하시면은 이 차트 내에서 오른쪽에 여백을 줄 수가 있습니다. 여백. 그래서 저는 주로 이제 30 정도를 사용을 하는데, 30을 사용하면은 이렇게 여백이 생깁니다. 그래서 차트를 분석을 하실 때 이런 식으로 그어서 추세를 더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저점을 여기서 원, 이제 타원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저점을 이런 식으로 지지하고 올라간다. 엠플러스라는 종목 자체가 2차전지 지금 관련 테마인데, 오늘 지금 7월 14일인데 7월 14일 기준으로 그 LG에서 2차전지 쪽에 더 투자를 하겠다 그런 뉴스가 나와서 오늘 2차전지 관련주들 많이 상승을 했었죠. 뭐 외에도 뭐 코스모 신소재 지금 추세를 보면은 상승 추세는 저점과 저점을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하락 추세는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런 형태로 점점 점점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낮추다가 이곳에서 방향이 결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뭐 캔들 자체를 이런 거를 이제 뭐 쐐기라고 그러는데, 쐐기라고 해서 쐐기, 뭐 깃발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방향성이 결정이 되는데 저점을 높이면서 고점을 낮추다가 이 부분에서 고점을 돌파를 하고 다시 한번 지지하고 상승하는 걸 보여주는 그런 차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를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다 지우고 아래로 보면은 실시간 돋보기, 돋보기 같은 경우는 클릭을 하셔서 차트가 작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확대해서 볼 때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은 또는 플러스를 누르셔서 이렇게 크게 보셔도 됩니다. 플러스를 누르시거나 아니면 키보드 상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눌러서 키보드 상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눌러서 보셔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보셔도 되고, 잘 보지 않는 것들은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글상자, 지금 보시면 글상자라고 있는데 이거는 지금 여기에 체크가 안 돼 있는 것 같네요. 이거는 글상자는 하시게 되면은 차트 내에다가 글씨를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좀 비슷한 게 있는데 이게 맞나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이거는 아닌 것 같고 제가 체크가 안 돼 있는 것 같네요. 글상자가 체크가 안 돼 있네요. 그러면은 글상자를 다시 한번 체크를 하고, 이렇게 해서 그냥 이대로 2차 전지, LG 전자, 투자 기대감 뭐 이런 식으로 쓰셔도 되고, 또는 우측에 이렇게 시계가 있는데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은 이 메모했던 날짜와 시간 이런 것들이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메모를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피보나치라든가 이런 게 있는데, 피보나치 이런 거는 잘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피보나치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피보나치 어떻게 하는지 한번 활용을 해 보시고요. 뭐 예를 들어서 이걸 피보나치를 하면은 뭐 중심 기점을 해서 어느 뭐 지점에서 어떻게 뭐 지지가 나오는지 저항을 나오는지 그런 것들을 나타내 주는데, 뭐 피보나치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제가 실제 써봤을 때는 좀 그렇게 효율적이지는 않은 것 같아서 피보나치는 저는 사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피보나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따로 피보나치는 검색을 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뭐 3등분선, 연필 같은 경우는 글씨를 쓸 수가 있는데 이게 글씨가 매끄럽지가 않아요. 이게 글씨를 쓰려고 하면 이게 매끄럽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도 별로 추천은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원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중요한 지지 부분이나 저항 부분, 방향이 바뀌는 부분 그런데 표시를 해주면 좋고요. 사각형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매물대 같은 거 이런 식으로 박스권, 말 그대로 사각형 뭐 박스죠. 이렇게 박스권 형성되는 부분에 사각형 틀은 사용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여기서 잘 모르고 안 쓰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 3등분선, 4등분선, 3등분, 4등분, 봉중심 이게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체크가 돼 있나 모르겠네요. 아, 체크가 안 돼 있네요. 그럼 피보나치를 체크를 해제를 하고 제가 3등분, 4등분, 봉중심까지 이거 세 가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봉중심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봉중심은 특정 캔들을 봉중심을 클릭을 하시고 이렇게 누르시면은 그 봉의 시가와 종가 이거를 중심값을 보여줍니다. 중심값을 보여줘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그 다음은 3등분선, 4등분선. 3등분선은 여기 보시면 영문 T가 써 있는데 여기 트리플, 트리플과 그리고 4등분선은 쿼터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등분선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우선 삭제를 하고요. 3등분선을 지금 제가 고점하고 오늘 저점까지 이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3등분 지금 선은 4개지만 3등분, 3개로 나눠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마우스를 클릭을 한 상태에서 떼지 말고 옆으로 늘리면은 이런 식으로 선이 연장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이제 부분들, 예를 들면은 오늘 거래량이 터지기 이전에 12월 달에 거래량이 한번 터진 적이 있었죠. 이런 날 주요한 구간에 이렇게 해서 연장을 시키면은 지지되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고점 부분에서 뚫고 내려갔지만 3등분선에서 그 아래를 완전히 깨지는 않고 다시 지지를 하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동일하게 4등분선, 아까 여기 쿼터로 돼 있는 이거를 클릭하셔도 이제 하나가 더 늘어나는 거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오늘 코스모 신소재 분봉을 봤을 때 오늘 지금 15%까지 올랐고 꼬리를 달긴 했는데, 이게 만약에 분봉에서 예를 들어 이거 단타를 나는 한번 해보겠다, 이걸 활용해서 단타를 해보겠다 라고 하면은 제가 앞쪽에 거래량 터졌던 부분, 그러니까 거래량 터졌던 부분들 그런 데를 하는 게 좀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늘려보고, 그리고 두 번 그 다음 거래량에 더 터졌던 이런 식으로 해서 활용을 하셔도 됩니다. 그럼 올라갔다가 밀렸지만 완전히 깨진 않고 어느 구간에서 지지를 한다. 이게 뭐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이런 식으로 차트가 주가가 상승을 했을 때 이런 곳에 꼬리 부분에 들어가기보다는 이렇게 등분을 나눠서 아래쪽 부분으로 분할 매수해서 접근하는 것, 그런 방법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 설명을 드린 것 같고, 여기에서 아까 전에 이제 선 같은 거 이제 그을 때, 타점 잡을 때, 타점 잡거나 이제 선을 그을 때 나는 이 고점 부분, 이걸 뭐 정확하게 맞출 필요가 없습니다. 정확하게 고점 부분 뭐 이렇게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예를 들어서 난 3,500원에 맞출 거야 라고 했는데 이게 잘 안 맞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고 이 선을 더블 클릭을 해서 숫자를 3,500이 아니라 35,000원이네요. 35,000원으로 수정을 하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선이 35,000원으로 변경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서 차트 활용해서 분석하는 법, 이런 식으로 차트의 주요 특성들, 차트 도구의 주요한 특성들 이런 식으로 참고를 해보시고요. 제가 빠진 부분이 있나, 여기, 수치조회 창 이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수치조회 창. 수치조회 창이라는 게 있는데, 수치조회 창이라 데이터, 예, 가격 데이터, 데이터표네요. 데이터표. 데이터표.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데이터표. 예, 아이콘으로 이 모양인데 이걸 클릭을 하시면은 아래쪽에 이렇게 칸이 나오는데 이거를 마우스로 올리시면은 아래 수치 지금 7월 14일 현재 기준으로 해서 현재 시간대에 시가, 고가, 종가, 이 아래쪽에 이런 것들이 표기가 됩니다. 시가, 고가, 조가, 정가, 거래량은 얼마였고, 예, 뭐 이동평균선의 값에 각 지표들의 그 값에 해당되는 금액들이 나옵니다. 이런 것도 활용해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다음 두 번째 시간에는 차트 툴바에 대해서, 차트 툴바 사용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차트 활용해서 분석하시면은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그냥 하시는 것보다는 선을 그어가면서 하시는 게 이게 뭐 꼭 정확하진 않아도 됩니다. 정확하진 않아도 되지만 그냥 마구마구 매수하는 것보다는 선을 한 번씩 그어가면서 저점과 저점 연결하고 뭐 고점과 고점 연결하고 이런 식으로 그냥 자신 있게 해보세요. 해보시다 보면은 이것도 실력이 느는 거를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강의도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두 번째 시간에는 차트 툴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